아유, 그래도 이렇게 또 극찬을 해주시니까 지금 여기 비가 엄청 오는데 또 힘이 납니다. 그래도 이렇게 직접 비대면으로 처음 해보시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네. 영상에서 보던 그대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왜 많은 분들이 비대면으로 진행하는지 알겠죠?
네, 아예 처음 해봐가지고 저도 놀랐습니다.
네. 너무 편리하죠? 자, 안녕하십니까. 마이드림카의 김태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고객님은요, 20대 후반의 남성 고객님이십니다. 야, 20대 후반에 벌써 차량을 사는 걸까요? 하겠지만 우리 고객님 되게 빠르십니다. 한 가정의 가장이십니다. 아이도 한 명이 있고 한 명 더 출산 예정이 있어서 또 차량을 더 큰 차량으로 바꾸시려고 또 저희 마이드림카를 찾아주셨습니다. 신용점수는 아주 좋아요. 870점대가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의 중고차 할부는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저희 마이드림카를 또 찾아주셨을까요? 예전에 먼저 구매하셨던 차량이 금리가 조금 비쌌습니다. 그래서 금리까지도 확 줄이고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차량으로 깔끔하게 모두 맞춰드렸기 때문에 저희 마이드림카를 찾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고객님께서 오늘 비대면 서비스를 요청을 해주셨는데요. 먼 곳 진천에 계신 만큼 저희가 누구보다도 꼼꼼하게 차량을 찾아서 드렸습니다. 오늘 고객님은 또 차량을 받아보시기 전 옵션 하나부터 색깔까지 모두 다 선택해 주셨는데요. 또 젊으신 분인 만큼 사운드까지도 좋은 차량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고객님께서 희망하셨던 또 차량으로 제가 진행을 도와드렸고요. 또 고객님 차량을 매각을 하시면서 이전비는 고객님께서 또 직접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상 차량 대금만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렸는데요. 또 어떤 분이 저희 마이드림카를 찾아주셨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가보실까요? 방금 보신 것처럼 비를 맞았지만도 정말 차량 상태는 너무 괜찮은 차량을 저희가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금 오늘 차량은 스타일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상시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 앞에 LED 라이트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라이트가 잘 나오는 차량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델로 추천을 드렸고요. 오늘 차량 1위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측면에서 봤을 때도 기스가 심하게 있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밝은 데서 보고 있는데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지금 휠 상태 보시면 상태 아주 좋습니다. 흰 색깔 바디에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을 요청해 주셨고, 시그니처 모델에서도 추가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아이들과 함께 탈 차량이기 때문에 썬루프가 적용되어 있는 모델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항상 카니발 차량을 진행하면서 꼭 체크하는 부분은 이 자동문 부분입니다. 자동문이 잘 닫히고 잘 열리는지, 그리고 소음이 있는지 부분을 모두 다 체크하는데요. 이런 부분까지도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네요. 뒷타이어, 뒷휠 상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저희가 봤을 때 아니면 지금 직접 카메라로 보셨을 때도 흠잡을 부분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1년형이기 때문에 벌써 4년이 지난 차량입니다. 4년이 지났음에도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조용합니다. 뒷라이트도 깨지거나 라이트가 나가는 부분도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지금 보시면 뒤 썬팅지도 떠 있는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차량을 촬영을 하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저희 마이드림카에서는 차량을 진행할 때 고객님들이 요청하셨던 모든 옵션들을 맞춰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객님은 실질적으로 신용관리를 하셔가지고 저희 마이드림카에 오셨기 때문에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옵션들을 최대한 맞춰드릴 수가 있었고 월 부담금까지 정말 낮게 잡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자, 방금 비상등이 울리는 것처럼 트렁크는 자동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9인승 모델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뒷자리 보시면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요. 뒤 의자를 당기면 여기 이제 3인승 의자가 3열 의자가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안에는 보시다시피 베이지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파워 트렁크가 꼭 있는 모델로 하고 싶으셨기 때문에 옵션이 최고 많이 들어가 있는 시그니처 모델로 요청을 해주신 겁니다. 자, 반대쪽 측면에서 보셨을 때도 차량 상태는 정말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사이드 스텝도 아주 튼튼하게 잘 달려 있고요. 오늘 차량은 지금 고객님이 받아보시기 전 저희가 지금 공업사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출고 정비까지 완벽하게 마무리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실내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실내를 보시게 되면 참 독특한 게 전 차주분께서 비닐도 안 떼셨어요. 차량을 그만큼 아끼고 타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키 또한 두 벌이 달려 있습니다. 지금 오늘 여기는 한 벌이 있지만 차주분께서 한 벌 더 보내주시기로 하셨고요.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자계기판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키로수 또한 10만 킬로 탔습니다. 연간 한 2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분이 잘 관리한 차량입니다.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한층 더 개방감이 있고요. 그리고 오늘 차량은 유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객님 핸드폰에서 시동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 앞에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보호 필름까지도 안 떼고 뜨셨어요. 곳곳에 필름들이 다 붙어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보시면 여기 앞에도 필름이 그대로 붙어 있고요. 고객님 받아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무슨 필름이 이렇게 많냐라고 놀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까지도 모두 다 적용되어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깜빡이를 틀게 되면 사각지대 카메라까지도 모두 들어가 있고, 오늘은 around view까지도 모두 다 적용되어 있는 모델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렸어요. 고객님이 크래쉬 사운드가 추가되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셨는데 크래쉬 사운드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보시게 되면 실내 상태가 정말 아주 깨끗한 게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베이지 시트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끗한 차량으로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추천을 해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이들과 함께 탈 차량 뒷자리가 먼저겠죠. 그래서 뒷자리 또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흡연을 하지 않은 비흡연 차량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220V짜리 컨버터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과 함께 여행을 갔을 때도 쓰시기 편리할 거예요. 드라이를 꽂아서 쓰신다든가 여러 가지 기능이 많습니다. 따로 USB 콘솔이 있기 때문에 꽂으셔가지고 충전하실 수도 있고 뒤에 패드를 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 가지 편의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차량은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정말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옵션, 요청하셨던 차량 대금, 금액적인 부분, 키로수까지 모두 맞춰서 진행을 도와드렸는데요. 고객님이 정말 마지막까지 진행을 하면서 마이드림카에 맡기길 잘했다 하실 만큼 정말 고객님이 요청하셨던 모든 부분들을 다 맞춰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차량은 또 저희가 진행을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고객님과 또 통화를 한번 해보고 또 마지막으로 또 제가 시운전까지만 한번 해본 다음에 고객님 계신 곳 진천으로 또 보내드려 보러 가야겠죠. 3.5라서 힘이 넘칩니다. 슬쩍만 밟아도 그냥 확 하고 나가는데요. 카니발의 휘발유 차량은 저희도 늘 말씀드리지만 정말 매력이 넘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정숙하면서도 많은 짐을 실을 수도 있고 9인승이기 때문에 또 많은 승객을 태울 수 있는 그런 장점을 많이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카니발을 따라갈 차량은 없다라고 할 만큼 정말 수요가 많은 차량입니다. 지금 오늘 이렇게 비가 내리고 또 지금 벌써 밖이 완전 어두워졌습니다. 이제 해가 많이 짧아져가지고 지금 6시 반밖에 안 지났는데도 벌써 이렇게 어두워졌네요. 이제 겨울이 이제 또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날씨도 추워지고 환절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항상 머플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차량도 뭐 보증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많이 남아 있어서 고객님이 타시다가도 혹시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저희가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지금 하부 소음도 전혀 없고 또 진행을 했을 때, 주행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로요. 미션이 튀거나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또 오늘 하루가 또 마무리가 잘 되는 것 같고, 또 오늘 고객님 저희가 아침부터 통화해서 저녁까지 출고를 하고 있는데 고객님이 마지막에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정말 대표님이 비대면으로 이렇게 꼼꼼하게 봐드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지 않나 생각이 드는 하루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비대면 서비스로 받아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편리한 서비스가 있구나 라고 많이 놀라셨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객님 희망하셨던 모든 부분들을 또 맞춰드릴 수 있어서 저희 또한 하루가 보람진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한번 마무리 한번 해보러 가보실까요?
여보세요?
네, 고객님. 이제 시운전까지 다 마무리했는데요. 특별하게 이상이 있을 부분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키도 지금 일단은 차 안에 한 벌 넣어놨는데요. 차주분께서 한 벌을 따로 고객님 댁으로 보내드린다고 했거든요.
네.
혹시라도 안 오면 한 2, 3, 4일 정도 있다가 안 오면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유, 그래도 이렇게 또 극찬을 해주시니까 지금 여기 비가 엄청 오는데 또 힘이 납니다. 그래도 이렇게 직접 비대면으로 처음 해보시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네. 영상에서 보던 그대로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죠. 왜 많은 분들이 비대면으로 진행하는지 알겠죠?
네, 아예 처음 해봐가지고, 아, 저도 놀랐습니다.
네. 너무 편리하죠. 그리고 차에 보면 필름 있는 것들은 아예 안 떼놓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놔뒀어요.
아, 네네.
고객님이 뭐 보시다가 지저분하면 떼시고 아니면 아끼고 타시려면 붙여놓으셔도 되는데 떼고 타세요.
<laughs>
<laughs> <laughs> 그러면 내일 오전에 기사분 배정하고요. 그럼 댁으로 보내드리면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희 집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댁으로 보내드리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내일까지 마무리 한번 잘 해볼게요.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도 이렇게 고객님의 걱정거리를 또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고객님 거는 사실상 어렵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고객님 어디 업체를 골라서 어떻게 잘 살까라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기존의 고객님이 또 금리 때문에도 머리가 아프셨는데 오늘 이제 금리까지도 모두 맞춰드려서 새로 태어날 둘째와 함께 이 차량을 타시면서 정말 좋은 추억 많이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정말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저희 마이드림카에서는 늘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또 많은 금리 때문에 오늘 고객님처럼 고민이셨다면 저희 마이드림카에서 또 최선의 방법을 써서 고객님 유리한 조건으로 또 만들어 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가고 있는데요. 또 이 영상이 올라가는 날은 또 비가 올지 잘 모르겠습니다. 고객님들 하루 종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또 오늘 끝나시고 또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